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강 계시록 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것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하나님께서 죄인, 죄인을 구원하시는 일을 혼자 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동역자를 삼으시고 일하신다는 사실은 참으로 영광스럽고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려면 최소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이며 사역자가 갖춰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 내용과 성격 등 기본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기본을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계속하여 사역자가 갖춰야 할 것은 성경에 대한 눈이 열려야 합니다. 십구 절에 그러므로 네 본 것과 학자들은 대체적으로 여기 내가 본 것은 일 장의 과거적 사건을, 지금 있는 일은 아시아 일곱 교회의 사건을, 그리고 장차 될 일은 사 장 이하의 사건으로 봅니다. 그런데 본문은 요한이 본 것을 풀어 해석해 주신 말씀입니다. 이십 절 함께 읽어보십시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즉 일곱 별이 무엇이, 무엇이고 일곱 촛대가 무엇인지 풀어 해석해 주셨습니다. 다른 말로 신령한 해석이었습니다. 이처럼 계시록은 해석이 필요한 책입니다. 문자 그대로 받은 말씀도 있지만 대부분 신령한 해석이 필요한 내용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계시록은 성경에 쓰인 힌트와 비유와 상징을 동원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여러 영적인 구원을 말씀하는 신령한 교과서입니다. 이처럼 복음의 일을 감당하려면 성경에 대한 눈이 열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성경 기자들의 관점을 돌아가야 합니다. 성경에 대한 풍부한 학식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예수님과 성경 기자들의 관점을 가지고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광야의 놋뱀과 광야와 만나를 바로 자기를 가리킴이라고 하셨고, 바울은 홍해 사건을 중성의 사건으로 보고 반석은 그리스도라 하셨습니다.
이사야도 미디안 전쟁의 배경을 들어 예수 탄생을 말씀했는데 이 사건은 좁게는 중생의 비밀에 적용해도 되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예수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아멘. 수건을 벗고 성경을 읽으라는 것입니다. 수건을 어떻게 벗을까요? 예수로 해석하면 덮여진 성경이 열리고 보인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이 보여야 합니다. 다른 이단의 교주가 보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 해석의 중요한 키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복음의, 복음의 일꾼이 될 수 없습니다. 비약의 알레고리는 배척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쓰는 거룩한 알레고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레고리의 민족입니다. 알레고리는 그들의 삶이 깊이 뿌리내려 그들의 일상이요 의식구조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은 숫자 하나까지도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성경 기자들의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접근하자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의 비밀은 숨겨진 답을 말하는데 그 용어를 사용한 것이 그 이상의 의미까지 담고 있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비밀은 원래 예수 그리스도를 암시하는 용어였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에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성경을 예수로 풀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예수를 발견하지 못한다면 성경을 문자적, 암기적, 원어적, 주석적 통달한다 하여도 껍데기만 알 뿐입니다. 어느 성경 속독법 강사가 이단에 빠졌다는데 성경에서 글자만 보는 눈만 있었지 진정 예수를 보는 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대한 눈이 열렸을 때 복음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역자가 갖출 것은 양들의 상태를 아는 것입니다. 십구 절 중반절 지금 있는 일과 지금 있는 일은 아시아 일곱 교회를 가리킵니다. 이 장과 삼 장에 아시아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아시아 일곱 교회에 처한 상황과 양들의 영적 상태는 모두 달랐습니다. 이 사실을 요한에게 소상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이, 그것이 지금 있는 일입니다. 언젠가 칼 바르트에게 제자들이 교수님 어떻게 하면 설교를 잘 할 수 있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때 바르트는 나는 한 손에 성경을 들고 다른 한 손에는 신문을 들라고 말씀했습니다. 아주 정확한 정답입니다. 그러므로 사역자는 성경을 알 뿐 아니라 한편으로는 교회를 알고 양들을 알고 이들을 처한 세상을 알아야 합니다. 칭찬할 점은 무엇이고 문제점은 무엇인지, 무엇이 필요하고 어떤 가운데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목사가 성도들을 심방하거나 상담하는 목적 중에 중요한 것이 성도들의 처한 현실과 양적 상태, 영적 상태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하셨습니다. 주님은 양들을 아실 뿐 아니라 온전히 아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양들을 아실 뿐 아니라 그러기 위해서는 양들의 개개인의 삶은 물론 그들의 처한 상황을 경험하는 앎도 중요합니다. 지식으로 아는 것과 체험으로 아는 것은 다릅니다. 고난당해보지 않고 고난당하는 자들을 어떻게 이해하며 질고, 질고를 경험해보지 않고 병든 자를 어떻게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목사님이 농촌 목회 백 년을 해도 농사 지어보지 않고는 농민의 마음을 모른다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주님은 양들을 아시되 체험적으로 아셨습니다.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고 가장 비천한 위치에서 인생의 모든 고난을 다 경험해 보셨습니다. 배고픔도 아시고 추위의 고통도 질고의 고통도 멸시의 고통도 비천함의 고통도 매맞음의 고통도 아시고 죽음까지도 다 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로 삼 절에 그는 주 앞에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고 예언했습니다. 이런 양들을 알고 그들의 삶을 체험한 자의 메시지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이때 진정한 메시지가 나오고 기도가 나오고 양들이 마음의 문을 열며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늦게 부름을 받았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심신이 만신창이라도 실망할 것은 없습니다. 사회생활도 다 필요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역자가 갖출 것은 미래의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장차될 일을 기록하라. 장차될 일은 문맥상으로 계시록 사 장 이하의 사건으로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장차 될 일을 보여주셨습니다. 장차 일을 사역적 관점으로 비전이라고 부릅니다. 꿈이 비전입니다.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비전 없는 사역은 있을 수 없습니다. 비전 없는 사역은 설계도 없이 건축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비전은 어떻게 얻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을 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꿈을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비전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앞날을 설계하는 줄 알지만 그것은 잘못입니다. 비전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우리는 다만 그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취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불타는 꿈이 생깁니다. 그것이 비전입니다. 비전은 우리에게 사역의 분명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어떤 비전은 온 교인이 하나 되게 성취해야 할 비전도 있습니다. 성도들은 비전에서 봉사의 동기를 발견하고 헌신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비전이 있으면 일꾼이고 비전이 일꾼이 비전이 없으면 일꾼이 아닙니다. 그런데 빼놓을 수 없는 비전이 있습니다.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키우려는 비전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 하나 그렇지 못한다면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 몇만 길러내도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종들에게 맡겨진 공동 비전이요 우리 모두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고 했고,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서는 우리가 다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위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하였습니다.
그렇게 양육하는 목적이 무엇이냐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이 절에 내가 하나님의 열심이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아멘. 그러므로 잘 양육하여 주님의 신부로서 부족함이 없는 중매쟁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성경을 밝히 아실 뿐 아니라 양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진, 진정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하, 아버지의 꿈을 이 땅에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모두 목자장 되시는 우리 주님을 본받아 성경을 알고 양들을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알아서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